페레스 뉴 S 시리즈. 비거리의 본능을 깨우는 울림. 혼마 골프.
퍼팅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퍼팅 같은 경우는 그냥 연스윙을 하는 느낌으로 치시되 그냥 스윙을 하고 있는데 스트로크를 하고 있는데 공이 있기 때문에 맞아 나간다는 의미가 훨씬 더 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롤을 가장 좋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드레스 하셨을 때, 어, 이 퍼터 모양 그대로 백스윙이 가고 또 공이 맞고 이 모양 그대로 팔로스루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퍼팅 하실 때 일단 제가 하는 방법과 또 좋지 않은 예를 일단 보여드리면, 먼저 저 같은 경우는 퍼터를 라인을 본 대로 방향을 보고 이런 식으로 처음에 어드레스 했을 때 퍼터 모양 그대로 왔다 갔다 하고 가급적 공을 때린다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지나간다는 느낌을 많이 주고 있거든요. 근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제가 하시는 실수를 봤을 때 백스윙을 너무 작게 하시고 공을 탁 때리고 마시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이런 식으로 공만 때리고 말아버리시면 이렇게 치고 나서 헤드 모양이 바뀜에 따라서 공을 맞을 때 처음에 어드레스 했을 때 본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경우도 많고요. 특히나 내리막 라이라든지 경사가 심한 라인인 경우에는 어, 생각했던 거랑 너무 거리가 편차가 많이 심하게 나는 걸, 날 때도 있으니까 스트로크 할 때는 이 점을 유지해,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